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완진입니다. 이 시각 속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년 대비 영 퍼센트였습니다. 마이너스가 아닌 게 다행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하나요? 꼭 그것도 아닙니다. 이 소수점까지 내려가면 마이너스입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되면 두 달 연속 지금 초저물가 상황을 연출하고 있죠. 지난달에 마이너스 영 점 삼이었으니까 이달에도 영 점 영일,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 초저물가 상황이 계속되잖아요. 그러면 저물가 쇼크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이게 저성장하고 맞물리면 그야말로 디플레이션이 옵니다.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일본식 장기불황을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일본식 장기불황이 오면 이 백약이 무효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처방을 내놔도 경제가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심지어 상품권을 막 뿌려도 소비가 안 일어나요. 그만큼 이 일본식 장기불황, 디플레이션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그렇게 디플레이션이 오는 것 아니냐 이렇게 지금 우려하는 사람도 많고요. 또 어떤 전문가들, 예, 어떤 전문가들은 이미 디플레이션 상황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디플레이션 초입이다 지금 이렇게 저는 평가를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만큼 지금 우리 경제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잘 알아야 될 것은요, 여러분. 지금은 전부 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렇게 경제가 나쁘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분명히 이게 아닙니다. 제 영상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제가 디플레이션 우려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만큼 지금 저성장의 저물가 상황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수출은 작년 내내 꼬꾸라졌고요. 소비도 만만치 않게 소비도 꼬꾸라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저물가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 저물가 쇼크, 제가 그렇게 쓰는 이유는요. 저물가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왜 저물가가 날까? 뭐 그런 생각도 여러분들 하실 거예요. 저물가 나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예. 더 내릴 것을 대비해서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합니다.
오늘 사과 하나에 백 원이면 예, 내일 구십 원으로 내릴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소비를 안 하는 거예요. 소비를 안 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업은 못 돌아가죠. 기업이 못 돌아가면 경제 전체가 예, 소비와 생산과 전체 선순환 체계가 다 깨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저물가는요, 쇼크라고 이야기할 만큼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 물가가 좀 올라줘야 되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참 많, 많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보면 백사 점 칠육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기준연도가 있거든요. 이천십오 년이 기준연도예요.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보다가 백사 점 칠육이, 예, 칠육만큼 올랐다는 이야기고요. 그러면서 작년 동기 대비를 하면 예, 영 점 영일이 떨어졌다는 이야기. 소수점 두 채짜리까지 가면 말입니다. 그만큼 이게 상황이 좋지 않아요. 작년 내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가 내내 마이너스는 아니었죠. 구월만 마이너스였죠. 영 점 사 퍼센트 마이너스였고 사실 팔월도 소, 소수점까지 내려가면 마이너스였죠. 나머지도 뭐 대부분 영 퍼센트였고요. 전체적으로도 영 퍼센트였어요. 전체적으로도. 예. 그게 이제 일월 달에 좀 좋아졌거든요. 일, 이월, 이월, 삼월. 이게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일월에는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고요. 이월에도 일 퍼센트 이상, 삼월도 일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사월에 영 퍼센트로 떨어지더니 오월에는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곤두박질. 예, 그 이유가 뭐냐? 예, 그랬더니 대부분 국제유가 폭락했죠. 우리 휘발유 많이 쓰니까 국제유가 폭락에 따라서 석유류 가격이 대폭 내렸기 때문이다. 이게 하나고요. 또 하나의 원인은 이게 무상복지 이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고등학교 학생들 무상교육하고 있습니다. 무상급식하고 있습니다. 무상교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아마 포함이 됐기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로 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조금 문제가 되고 우려스러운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 근원물가입니다. 근원물가. 지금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그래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을 지킨 데는 긴급재난지원금 효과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 때문에 먹는 거 있잖아요. 예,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사 점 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공업제품은 내렸거든요. 일 점 사 퍼센트 내렸어요. 예. 그렇지만 근원물가가 이게 야, 이게 걱정될 만큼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근원물가는 이 계절적 요인이 있거나 그 다음에 일시적 요인이 있는 거는 빼거든요. 계절적 요인이 있는 게 바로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이죠. 그 다음에 일시적 요인이 있는 게 바로 석유류 제품입니다. 이거를 빼고 계산을 하거든요. 그렇게 계산을 했을 때는요, 근원물가가 지금 영 점 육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예. 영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것을 말입니다. 오이시디 국가들, 경제협력개발기구 그 국가들하고 비교를, 비교가 가능한 근원물가를 보면 영 점 영이, 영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까지. 이게 영 점 이 퍼센트까지 근원물가가 떨어졌다는 것은요, 야, 이게 심각하다. 이대로 가다가는 저물가 늪에 완전히 빠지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제가 저물가 쇼크라고 썼던 것도요, 뭐 소비자 물가 자체가 떨어지는 것도 떨어지는 거지만 이 근원 물가가 떨어지는 게 더 심각한 문제거든요. 이게 물가 상승의 기조를 나타내는 거예요. 기조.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일어나는지, 연도별, 아니, 월별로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주는 확실한, 예, 경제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인 요인이 있는 거는 유가가 확 올랐다가 확 내리면, 예, 소비자 물가는 내리는 경우, 경우가 또 있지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사과가 풍년이 들었다 이러면 또 내리는 경우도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 요인하고 계절적 요인을 딱 빼고 나면 이게 이제 그야말로 근본이 되는 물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근본이 되는 물가가 어떻게 올라가고 있느냐, 어떤 추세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이게 저물가로 가느냐, 그렇지 않으면 정상물가로 가느냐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저물가로 지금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워요. 지난해 연간 영 점 칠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뭐 영 점 칠 퍼센트도 올랐으면 됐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소비자 물가 수준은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 퍼센트, 플러스 이 퍼센트 유지하는 게 일반적인, 예, 현상입니다. 예. 그래서 한국은행도 물가의 어떤 목표 물가라고 하나요? 예, 이 퍼센트를 잡고 있거든요. 이게 물가 목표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퍼센트까지 유지를 하면 뭐 대부분의 수요자도 만족하고 생산자도 만족하는 그런 물가 수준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평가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영 점으로 내려가면요, 이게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양쪽이 다 문제돼요. 소비자도 문제가 되고, 예, 생산자도 문제가 됩니다. 소비자는 더 내릴 것을 감안해서 소비를 안 하는 거고요. 생산자는 물건이 안 팔리니까 더 가격을 내려서 또 내놓는 거예요.
이게 악순환의 고리가 되면서 이게 바로 디플레이션으로 빠져들게 되는, 예, 그런 현상이거든요. 어쨌든 올해도 지금 근원물가는 일월에 영 점 팔 퍼센트였어요. 일월에 뭐 일 점 삼 퍼센트인가 일 점 오 퍼센트인가 올랐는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근원물가는 떨어졌습니다. 예. 이월에도 영 점 오를 기록했고요. 삼월에도 영 점 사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사월, 오월에는 영 점 일까지 추락했습니다. 영 점 일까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요, 오이시디 기준으로 해서 오이시디하고 비교가 가능한 수치로 했을 때, 예, 유월도 영 점 이거든요. 예, 그렇게 판단한 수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수치는요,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한창일 때죠. 그때가 영 점 일이었습니다. 영 점 일. 그러니까 지금 우리 경제 수준이, 경제의 어떤 충격 자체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수준에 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예, 그만큼 지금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유월이 영 점 이라고 하지만 이것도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에 해당됩니다. 역사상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러면 우리 경제에 주는 충격은 얼마나 크다? 지금 아이엠에프급만큼 크다. 저는 아이엠에프보다가 더 어려워질 거라는 게 우리 경제의 저는 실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요, 아이엠에프하고 지금하고 근본적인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훨씬 이득인 점이 있다니까요. 그게 바로 수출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는요, 수출이 진짜 잘 됐어요. 게다가 환율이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바람에 환율 효과 득도 봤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경제 국치일이라고 이야기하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외환 자금을 받았던 것도 조기에 상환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십구 감염병은요, 이렇게 조기라는 말이 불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아마 불가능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적게는 삼 개월, 많게는 육 개월 동안 지속될 거니까 말입니다. 예, 게다가 치료제가, 완벽한 치료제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감염병이라는 게 계속 가요. 충격은 일시적으로, 그리고 다시 재반등한 V자 어떤 반등의 모양새가 안 나오고요. 충격이 일시적이면서도 그 골이 깊고 길어요. 지금 감염병이 그렇다는 거예요. 골이 깊고 긴 게 더 문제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예, 코스피가 오르고 코스닥이 뭐 엄청나게 오르고 미국의 주식시장이 활황이 되고 뭐 최고라고 이야기하고 이러니까 이게 금방 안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근원 물가를 보면 우리 경제 소비가 얼마나 안 일어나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확실한 지표기도 합니다.
예. 그만큼 지금 실물 경제가 깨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그대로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올 상반기 전체적으로 봐도요, 근원물가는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영 점 사 퍼센트. 이거요, 연간으로 가면 잘못하면요, 이거 외환위기 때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후로 이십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이게 내년까지 이어진다 이러면요, 더 힘들어져요. 게다가 한국은행도 지금 근원물가에 대한 예, 그 상승률 전망치를 낮췄어요. 영 점 칠에서 영 점 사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잖아요. 자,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연간 영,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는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에 가장 지금 어렵다. 그만큼 경기가 얼어붙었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경기가 지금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엠에프만큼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문제는요, 이게 아이엠에프 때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에 계속 근원물가가 올라줬어요. 지금은 내년에 가도 근원물가가 오를까? 저는 오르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십구가 계속해서 간다면, 감염병이 계속 간다면, 예, 백신, 백신이 안 나오고 치료제가 안 나와서, 예, 이 차 팬데믹으로 점점 확대된다면요, 이게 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지금 있어요. 실제 말입니다, 여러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요, 우리가 지나치게 낮습니다. 지나치게. 이게 지나치게 하는 게 좀 문제긴 한데요. 지나치게 낮다는 게 지금 우리 경제에는요, 충격이에요. 사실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 한국의 근원물가가 우리보다가 낮은 국가가 서른여섯 개 회원국 중에 세 개뿐입니다. 세 개. 포르투갈, 스위스, 이스라엘. 포르투갈은 영 점 이고요. 스위스도 영 점 이입니다. 이스라엘 영 점 사고요. 우리가 일본하고 동일입니다. 영 점, 영 점 사 말입니다. 영 점 사. 예. 오월 소비자 물가는요, 지금 더 나빠요. 더. 서른여섯 개 회원국 중에 다섯 번째로 낮았습니다. 근원 물가가 영 점 일이었거든요. 자, 기대 인플레이션 있잖아요. 기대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물가가 얼마나 오를 거냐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앞으로 물가가 얼마나 오를 거냐에 대한 이야기도 지금 굉장히 낮습니다. 예, 전월 대비하면 일 점 육 퍼센트 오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일 점 육 퍼센트. 이것도 역대 최저치입니다. 역대 최저치. 예. 지금 이렇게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우리 경제에는요, 완전히 치명타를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기가 아무리 회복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디플레이션에 빠질 위험이 굉장히 크거든요. 왜 디플레이션에 빠질 위험이 크느냐? 바로 그 내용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물가와 통계청에서 조사해서 발표하는 물가가 너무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 괴리현상, 실제 물가와 그죠? 통계 물가가 너무 차이가 난다. 이 괴리현상이 바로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어떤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물가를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느끼실 거예요. 예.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제가 설명을 할 텐데요. 올랐다고 느끼는데 통계청에서 내렸다고 한다. 거짓말이다. 거짓말은 아닙니다. 거짓말은 아니고 지금 통계청에서는요, 요즘은 거짓말할 이유가 없어요. 이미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경제 지표가 내려갈 대로 내려가야 돼. 그리고 대선을 향해서 갈 때는 이제 경제 지표가 하나하나 개선돼 가면서 그때부터 또 좋은 지표만 끌어내겠죠. 지금은 통계청에서 바보짓 할 이유가 없어요. 욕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조사해서 발표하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통계청이 발표하는 걸 지금은 아, 이거는 믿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예. 이게 대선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또 틀린 이상한 지표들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전까지는 좀 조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예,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물가와 또 여러분들이 느끼는 물가가 너무 차이가 난다. 예, 실제로 차이가 납니다. 실제로. 첫 번째 차이는요, 그거예요. 첫 번째 차이. 이렇게 느끼는 이유는요, 바로 저원유? 저원유? 예. 원유가 폭락했기 때문이에요. 저유가요. 저유가가 되면 이 소비자 통계 물가에는 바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지만요. 많은 사람들은, 그죠? 차를 끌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게 석유값이 올랐는 거, 휘발유값이 올랐는 거 나하고 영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하고 이 통계하고 차이가 일단 하나가 나잖아요. 제가 다섯 개만 대볼게요. 다섯 개만. 예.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이 소비자 물가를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거 있잖아요. 자주 쓰는 거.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거. 예. 이게 소비자 물가 품목에 안 들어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가 자주 쓰는 물품이 소비자 물가 책정 품목에 안 들어가 있어요. 사백팔십일 개 대표 품목이 있거든요. 이 사백팔십일 개 대표 품목은 오 년마다 개편합니다. 오 년마다. 그러니까 소비자 반응이나 트렌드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 굉장히 어려운 맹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때문에, 때문에 이게 즉각 반응을 하면 좋을 텐데 즉각 반응을 안 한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교, 무상급식, 무상교복, 무상교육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거 소비자 물, 물가 품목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상이잖아요. 우리 돈 안 낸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안 내니까 그냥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가 엄청나겠죠, 이거는요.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실질적으로 이게 필요가 없거나 내가 사-, 자주 사용하는데 뭐 빈도가 안 들어갔거나 아니면 계산이 안 되거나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느끼는 것. 다시 말해서 소비자 물가에 포함된 항목들과 소비자가 실제 소비하는 품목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또 내가 자주 하는 게 물, 물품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이 소비자 물가 지수에 말입니다. 전세나 월세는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주택가격은 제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물가 많이 오른다 느꼈을 때 어, 아파트값 이만큼 올랐어. 이게 기준이 되거든요. 예, 기준이 되는데 이게 주택가격은 포함은 안 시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투기적 요소라고 생각을 해서 또 주택가격의 변동폭이 지나치게 크기 때문에 또 주택가격에 대한 정보가 확실치 않기 때문에 지금 제외시켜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예. 또한 이게 여러분 심리적인 것도 작동을 합니다. 심리적인 것. 자, 여러분, 여러분이 자주, 자주 사는 사과, 만약에 사과를 산다고 쳐요. 그러면 사과는 십 퍼센트 오르고 바나나, 이건 자주 안 사는데 이거는 내렸어요. 그러면 내가 자주 사는 사과가 올랐기 때문에 아, 물가 너무 많이 올랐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느낄 수. 그러니까 심리적인 이유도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체감물가입니다. 체감물가. 내가 시장에 나가서 써보니까 십만 원 한 장 쓰니까 남는 게 없더라 하는 느낌 말입니다.
예. 사실 옛날에 살 때나 지금에 살 때나 그렇게 차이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네. 이 물가조사라는 게 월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 월 단위로 보면 십만 원 가지고 사는 거, 내가 자주 사는 것 중에 오른 게 있고 내린 게 있으니까 많이 못 느꼈을 텐데 십만 원 갖고 나 이것밖에 못 샀어 하는 그런 체감 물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괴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더라도 사백팔십일 개 전체 품목을 대상으로 해서 가중평균을 내거든요. 가중평균을. 더 많이 사용한 데는 가중치를 더 많이 주고요. 더 적게 사용하는 데는 가중치를 덜 주고요. 가격이 비싼 곳에는 가중치를 좀 더 주고요. 가격이 싼 곳에는 가중치를 좀 덜 주고 이렇게 지금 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체감 물가와 통계 물가가 괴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통계 물가와 체감 물가의 괴리 때문에 여러분, 괴리가 많이 나타나는 현상, 이 현상 자체가 바로 디플레이션 전조 현상이다. 아니면은 전형적인 디플레이션 현상이다. 이렇게까지 분석할 수가 있어요. 예. 어쨌든 디플레이션이 굉장히 가까이 있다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디플레이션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본식 장기 불황을 말합니다. 일본식 장기 불황이라는 것은요, 한번 빠지면 예, 헤어나지 못하는 게 일본식 장기 불황인데 그 장기 불황의 전조 상태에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가 아니면은 이미 예, 디플레이션으로 진행됐다고 이야기하든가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어떤 전형적인 현상, 예, 그것을 실제 물가하고 체감 물가, 예, 통계 물가하고, 아니, 저죠. 통계 물가하고 체감 물가, 이게 다른 괴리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 경제가 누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요, 지금 현장에 있는 실물 지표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거 맞아요. 회복되기가 쉽지 않은 것도 맞습니다. 그 이유가 이게 물가라는 게 아주 예민하거든요. 굉장히 예민합니다. 물가가 영 점대라는 것은요, 어떻게 생각을 하면요, 돈이 없어 소비를 안 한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꼭 말입니다. 물가가 더 떨어지길 기다리는 소비자가 많아졌다, 이것도 말이 포함이 되지만 돈이 없어 소비를 안 한다는 것도 지금 포함이 됩니다. 여기에다가 말입니다. 이게 앞으로의 어떤 경제가 불확실하다, 여기도 하나가, 하나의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 물가가 영 점대로 내려간다는 것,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요, 예, 더 내려갈 것을 기다린다. 이 말도 될 수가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지금의 시중에 풀린 자금이 삼천조라고 하니까 어 그렇게 많은데 왜 소비가 안 일어나지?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더 내려가기를 기다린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또 하나는요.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예. 돈이 없어도 없어서 소비하고 싶어도 소비를 못하는 겁니다. 예. 바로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고요. 세 번째는요. 재난지원금 줄 때 취약계층한테 현금으로 줬잖아요. 이들 바로 돈 안 씁니다. 앞으로 미래 경제가 지금 불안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돈을 안 써요. 돈을 안 쓴다니까요. 그러니까 소비를 미루는 것이 아니라 소비를 안 하고 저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가가 떨어집니다. 이 물가가 떨어지는 게 예, 시장에는 굉장히 예, 악영향을 끼칩니다. 정부가 왜 긴급재난지원금을 뿌렸겠어요? 긴급재난지원금을 뿌린 이유는 바로 이 소비를 늘리고자 띄웠는데 소비가 늘어나면 소비가 늘어나면 기업은 더 생산해야 되잖아요. 기업이 더 생산하려고 하면요, 투자를 더 해야 돼요. 사람을 더 뽑아야 돼요. 그러면 기업의 투자가 선순환으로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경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선순환으로 돌아가는 그런 구조로 갈, 가리라고 예상을 하고 긴급재난지원금을 뿌렸거든요. 근데 긴급재난지원금을 뿌려보니 이게 한 달 반짝에 끝났다. 이게 지금 대부분 지배적인 분석입니다. 저도 그렇게 분석했고요, 벌써. 그만큼 소비를 진작시키고 싶어 하지만 쉽지 않은 것도 지금 현재예요. 예. 대한민국의 실물경제의 위기는 바로 이 시장에 있고요. 또 물가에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준 예, 전형적인 경제 지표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지금 같을 때는요, 물가가 떨어지고 저성장 기조로 가는데 돈을 계속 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제일 좋은 게 결국은요, 돈을 계속 풀고 예, 저성장 기조로 가고 또 저물가 기조로 가고, 이거 디플레이션이에요. 일본식 장기 불황으로 간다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서 버텨날 수 있는 것은요, 뭐 사람들은 다 이야기합니다. 이미 현물로 가 있어요. 현물로. 지금 금이 사상 최고치로 올라갔죠. 예, 금이 일 온스당 지금 이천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천 불까지.
예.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는 온스당 삼천 불도 간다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실물에 많이 가 있는 상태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달러를 사는 그런 추세에 따릅니다. 달러 사는. 예. 그리고 돈 많은 자산가들은요, 요즘 채권에 눈을 좀 돌린다 이렇게 보입니다. 채권 중에서도 회사 채권은 조금 눈을 돌리는 것 같지 않고요. 오히려 국채 쪽에 눈을 돌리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또 해보고요. 요즘 펀드 가입이 확 줄어들었죠. 지금 펀드, 펀드 또 사고 났어요. 또 사고 났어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경제가 다 꼬꾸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투자를 할 때는요, 지금 굉장히 신중한, 예, 신중한 모드를 취해야 합니다. 예, 무조건 남들이 장에 간다고 따라가지 마세요. 지금은 남들이 다 장에 간다고 따라가면 그걸로 한 방에 날아갑니다. 한 방에. 아셨죠? 예. 어쨌든 실물 경제가 좋지 않다는 소식을 다시 한번 경제 지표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청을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힘이 팍팍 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화이팅 하면서 제가 예, 경제 속보 브리핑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이 들으셨으니까 또 좋아요, 구독, 우리 십만 가자고요. 나 십만 원 가보고 싶어요. 욕심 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이 시각 속보 브리핑이었고요. 저는 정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